씨엔엔이 한국의 밤거리를 생중계하자 전 세계 시청자들이 충격과 감탄에 빠진 겁니다. 오만했던 외국 피디는 위험은 당연하다고 외쳤지만 서울은 그 모든 믿음을 무참히 짓밟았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에도 활짝 웃으며 걸어가는 여성들, 곤경에 빠진 촬영팀을 돕는 대학생들. 이 모든 장면이 그대로 방송을 타자 씨엔엔 본사는 초토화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경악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뉴욕의 차가운 콘크리트 사이에서 자라온 저에게 밤은 언제나 경계의 시간이었습니다. 어둠이 내리면 거리는 변모했고 평범한 사람들도 갑자기 위험한 존재가 될 수 있었죠. 지하철역에서 지갑을 털린 그날 밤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더군요. 칼날처럼 차가운 바람과 함께 사라진 제 월급, 그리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던 무관심한 시선들까지. 그 순간부터 저는 확신했습니다. 밤거리는 어디든 위험하고 이것은 도시인이라면 당연히 받아들여야 할 숙명이라고 말이죠. 세계 어느 도시를 가더라도 해가 지면 경계심을 늦춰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제 철칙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었을까요? 솔직히 인터넷 강국이라는 막연한 인상과 케이팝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반도 국가에서 벌어지는 밤의 풍경이 제게 얼마나 큰 충격을 가져다 줄지는 상상조차 못했었죠. 씨엔엔에서 새로운 다큐멘터리 시리즈 밤의 도시를 기획하면서 저는 이미 결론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파리든 런던이든 도쿄든 결국 밤이 되면 모든 도시는 비슷할 것이라는 편견 말이에요. 동료 피디가 서울을 제안했을 때도 저는 시큰둥했습니다. 아시아 역시 유럽처럼 밤에는 위험할 것이고 특별할 게 없다고 단정했었죠. 하지만 시청률을 생각하면 새로운 소재가 필요했고 한국이라는 선택이 나쁘지 않다고 여겼습니다. 어차피 세계 어디든 밤거리의 위험성을 다루는 콘텐츠가 될 테니까요. 제 오만함은 바로 이런 식이었습니다. 뉴욕에서 겪은 경험을 전 세계에 일반화하는 무례한 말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저는 참으로 좁은 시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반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편견이 곧 산산조각이 날 것이라는 사실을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면서도 저는 여전히 확신에 차 있었거든요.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부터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심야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공항 전체가 질서정연하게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직원들의 친절한 미소와 체계적인 안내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공항에서 호텔로 향하는 길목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도 예상과는 달랐어요. 거리는 활기차면서도 어딘지 안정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전히 냉소적이었죠. 공항과 주요 도로는 어느 나라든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마련이니까요. 진짜 모습은 골목길에서 사람들이 진솔하게 살아가는 공간에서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영어로 간단한 인사를 건네며 웃어주셨지만 저는 그저 직업상 친절일 뿐이라고 여겼어요. 호텔에 도착하면서도 저희 선입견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저녁 명동에서 생중계 준비를 하면서 저는 씨엔엔 본사에 분명히 지시했습니다. 위험한 장면이 포착되면 즉시 편집하라고 말이죠. 지난 몇 년간 유럽과 남미에서 촬영하면서 실제로 범죄 현장을 목격한 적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카메라맨과 음향 담당자들도 모두 긴장한 채 장비를 꽉 붙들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언제든 촬영을 중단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밤 열한 시가 되자 거리는 점점 활기를 띠기 시작했고, 저는 마음속으로 카운트다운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곧 한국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겠구나 하면서요. 명동 골목 안쪽에서 젊은이들이 무리를 지어 웃고 떠드는 모습이 보였을 때 저는 즉시 카메라맨에게 줌인을 지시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장면이 나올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들은 길을 막기는커녕 조용히 옆으로 비켜서며 지나가는 사람들을 배려하고 있었어요. 그때 한 중년 남성분이 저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서툰 영어로 혹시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시더군요. 저는 처음에 당황했습니다. 길거리에서 모르는 외국인에게 먼저 말을 거는 상황이 의외였거든요. 그분은 저희가 케이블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시고는 직접 손을 내밀어 도와주셨어요. 영어는 유창하지 않았지만 진심 어린 친절이 몸짓 하나하나에서 느껴졌습니다. 우리 팀원들은 모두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어요. 이런 상황은 다른 나라에서 경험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분이 떠나시면서 한국, 웰컴이라고 어색하게 웃으며 말씀하실 때 제 마음 한구석이 묘하게 따뜻해졌습니다. 카메라맨이 저에게 보스, 여기는 뭔가 다른 것 같아요 라고 속삭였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을 지금은 알 수 있습니다. 자정이 훌쩍 넘었는데도 거리에는 여전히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놀라운 광경은 여성들이 혼자서 당당하게 걸어가는 모습이었어요. 뉴욕에서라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저는 몇 년 전 뉴욕에서 혼자 걷는 여성을 촬영하다가 실제 범죄가 발생한 끔찍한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그 누구도 불안해하는 기색이 없었어요. 통역을 담당한 스태프가 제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밤길을 혼자 걸어도 안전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고요. 저는 즉시 그 통계가 사실인지 확인해 보았고 오이시디 자료를 통해 그것이 진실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씨엔엔 생중계 화면에는 안전하게 웃으며 걸어가는 한국 여성들의 모습이 그대로 담겨졌어요. 본사 프로듀서가 이게 정말 실제 상황이냐며 놀라워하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고정관념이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죠. 저는 여전히 어딘가에서는 위험한 장면을 포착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거리에 술에 취한 청년들조차 서로를 챙기며 안전하게 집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편의점에서 일하는 직원은 새벽 시간임에도 환하게 웃으며 저희를 맞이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분명 어딘가에는 문제가 있을 것이고 지금까지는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제 예상은 계속해서 빗나갔습니다. 오히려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생중계 반응에는 유럽보다도 더 안전해 보인다는 댓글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전 세계 시청자들의 충격과 감탄이 실시간으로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제가 찾으려 했던 위험은 어디에도 없었고, 대신 예상치 못한 안전함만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었죠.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새벽 두 시쯤 되었을 때 갑자기 촬영 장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본사에서는 생중계가 끊어지면 끝장이라며 강하게 압박해왔어요. 급하게 장비를 점검하고 있는데 지나가던 대학생들이 저희 상황을 보고는 달려와 주었습니다. 도와드릴까요? 라며 휴대폰 불빛을 비춰주기 시작했어요. 전혀 모르는 외국인들의 일에 자발적으로 나서는 모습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즉석 협력 덕분에 장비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었어요. 저는 땀을 닦으며 어떻게 모르는 사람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도울 수 있지라며 경악했습니다. 본사에서는 오히려 이 장면을 그대로 생방송에 내보내라고 지시했어요. 위기의 순간에 나타난 한국인들의 자발적인 도움이야말로 진짜 뉴스거리였던 거죠. 그 순간 저는 진정한 공동체 문화가 무엇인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세 시, 저는 혼자서 명동 골목길을 걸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라면 절대 시도하지 않았을 일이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전혀 두렵지 않았어요. 경찰차가 자연스럽게 순찰을 돌며 시민들의 안전을 살피고 있었고, 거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심지어 노숙하시는 분들조차 다른 사람들에게 위협적이지 않았어요. 그 순간 저는 평생 믿어왔던 상식이 뿌리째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밤거리가 위험한 게 당연하다고 여겼던 제 세계관이 완전히 무너지더군요. 위험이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라는 깨달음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한국의 밤거리에서 저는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고, 도시가 얼마나 안전할 수 있는지를 직접 체험했습니다. 그날 밤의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다큐멘터리 내레이션을 완전히 새로 작성했습니다. 한국의 밤거리는 세계의 안전 기준을 새롭게 정의한다는 문장으로 시작하는 내용이었어요. 씨엔엔 본사도 이 멘트를 그대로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방송이 나가자마자 시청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처음에는 이게 한국 홍보 프로그램이냐는 비아냥거리는 댓글들도 있었지만 생생한 영상 앞에서는 누구나 설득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씨엔엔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한국 특집 기사가 게재되었고 조회수는 계속해서 치솟았어요. 저는 이 순간 진정한 저널리즘을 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편견 없이 사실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기자의 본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후 저는 다른 나라에서의 취재 경험과 비교하며 한국의 독특한 특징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오이시디 통계, 살인율, 각종 범죄율 자료를 하나하나 검증해 보았어요. 놀랍게도 모든 수치가 사실이었습니다. 뉴욕, 파리, 런던과 비교해보아도 한국의 치안 수준은 확연히 다른 차원이었죠. 저는 기자로서 진실을 왜곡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습니다. 동료 피디도 이건 평생 기억에 남을 다큐멘터리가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한국의 밤거리가 보여준 안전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 사회가 만들어낸 특별한 문화였던 거죠. 제가 목격한 모든 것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하나의 큰 그림을 완성하고 있었습니다. 다큐멘터리 최종 편집 단계에서 본사 일부에서는 반대 의견이 나왔습니다. 너무 한국을 미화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였죠. 저는 강하게 맞섰습니다. 팩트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어떻게 미화가 될 수 있느냐고요. 편집팀과의 회의에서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어요. 하지만 저희가 찍은 생방송 장면들 자체가 가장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시청자들의 여론도 씨엔엔을 압박하기 시작했어요. 사실을 숨기지 말라. 정직한 보도를 하라는 메시지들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본사는 다큐멘터리 전체를 그대로 승인했어요. 저는 승리의 기쁨보다도 진실이 이겼다는 사실에 더 큰 의미를 느꼈습니다. 언론인으로서 가장 보람된 순간 중 하나였죠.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후 씨엔엔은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국에 꼭 가보고 싶다는 반응들이 폭발적으로 쏟아져 나왔어요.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씨엔엔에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해올 정도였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 경험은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어요. 도시의 밤은 위험할 수밖에 없다는 오만한 믿음을 완전히 버릴 수 있었거든요. 한국에서 배운 것은 단순한 치안의 문제를 넘어서 서로를 배려하는 사회의 힘이었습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배려가 모여서 만들어낸 기적 같은 안전함이었죠. 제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기념품은 바로 그 한국의 밤거리 그 자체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았고 더 나은 세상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희망을 발견했어요.